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 저는 올해 율무 농사를 지을 밭에 왔는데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트랙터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5월 달에 씨앗 파종을 해야 되는데, 파종하기 전에 이제 밭을 한번 로타리를 한번 치려고 트랙터를 가져왔습니다. 이 트랙터는 이제 기술센터에 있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대여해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렇게 큰 트랙터는 아니고 오픈식으로 돼 가지고 48마력, 국제 농기계에서 나온 48마력 트랙터입니다. 오늘은 이 트랙터 조작법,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트랙터 조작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트랙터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임대한 농기계인데요. 이렇게 이제 기계 모델명을 보면 국제기계 A4800W라 되어 있습니다. 앞에 48이 48이라는 게 마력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48마력 트랙터이고요. 이렇게 조정기를 자세히 보시면 차 운전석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핸들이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요거는 이제 클러치, 이거는 클러치, 왼쪽에 있는 클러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밟는 레버 같은 게 있는데, 저거는 이제 그 브레이크, 그리고 아래쪽에 살짝 보이는데 이제 기역자처럼 보이는데, 원래 이게 저 발판이 있었는데 발판이 떨어졌대요. 그래가지고 저거는 이제 엑셀 레버입니다. 운전석에 착석해 가지고 보시면 왼쪽에 FR이라고 적혀 있는 게 이게 전후진을 할 수 있는 파워 셔틀 레버, 그러니까 이걸 앞으로 밀면 전진이 되고요. 이걸 뒤로 당기면 이제 후진이 됩니다. 전후진을 담당하는 거고, 그리고 또 오른쪽에 옆에 보시면 여기 토끼 그림하고 거북이 그림이 있는데, 이거는 엑셀 레버. 그러니까 이거는 고정식 엑셀 레버인데 작업할 때 일정한 RPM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걸 사용합니다. 그리고 앞에 이거는 이제 핸들이 되겠고, 한 핸들 바로 아래쪽에 보면 깜빡이, 이게 이제 방향 따라 가지고 우측 깜빡이, 그리고 좌측 깜빡이, 그리고 이게 경적이 되겠고요. 밑에 이제 시동키가 보이고, 그리고 이거는 비상등이고, PTO 이거는 이제 뒤에 작업기 로터리를 돌릴 때 PTO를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눌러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로타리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왼쪽에 보시면 ABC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트랙터 기종마다 좀 다른데요. 어떤 거는 1, 2, 4단으로 된 것도 있고, 요거는 이제 ABC, 고속, 저속, 중속. 이게 A가 저속이고요. B가 중속, C가 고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변속 레버입니다. A는 저속, B는 중속, C는 고속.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일반 스틱 자동차와 비슷하게 1, 2, 3, 4단, 그리고 가운데 중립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주 변속 레버인데, 이거하고 아까 말씀드린 거 부변속 레버를 조합해서 이 속도를, 트랙터 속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 변속 레버 잠깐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뒤쪽에 트랙터 작업기, 로터리 작업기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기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뒤로 당겨주면 이 로타리 작업기가 올라가고요. 이걸 아래로 이렇게 밀어주면 로타리 작업기가 땅 쪽으로 내려갑니다. 가운데 이거는 이제 뭐 그 로터리 그거를 고정하는, 내려가고 올라가는 고점을 고정하는 기계인데요. 이거는 거의 사용 안 하는 기계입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 옆에 보시면 여기 톱니 방향, 톱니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주차 레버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고 이걸 레버를 이렇게 걸면 자동으로 이제 주차 레버가 작동됩니다. 그러니까 파킹 레버죠. 파킹 레버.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선 그러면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거는 방법은 이쪽에 시동키가 있습니다. 시동키가 있는데 시동을 하기 전에 PTO가 이렇게 정지된 상태이고, 그리고 여기 주 변속 레버가 N 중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저 파워 셔틀 레버 전진 후진하는 그 레버가 중립인 상태에서 이제 시동이 걸립니다. 이렇게 타가지고 우선은 이 클러치를 밟고 우선 파워 셔틀 레버에 중립이 맞는지 한번 이렇게 눌러서 중간에 중립을 맞춰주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부변속 레버가 따로 이거는 중립이 없습니다. 이거는 별도로 바꿀 필요가 없는데, 이게 중립이 있는 이제 기계도 있습니다. 중립이 되는 트랙터도 있기 때문에 그걸 좀 확인하셔 가지고 중립을 맞춰 주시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이제 주변속 레버, 이것도 중립으로 맞춰줍니다. 이거를 이렇게 클러치를 밟은 상태에서 중간에 오게 해가지고 이게 까딱까딱 좌우로 까딱까딱 한 상태가 중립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요. 시동 키는 이제 예열을 먼저 살짝 해주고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서 따다닥 소리 나고, 저기 보일지 모르는데 이쪽에 코일 모양으로 있었습니다. 잠깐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변속 레버가 중립이 된 상태에서 아래쪽 이제 시동키를 한 칸만 예열적으로만 살짝 돌려줍니다. 오른쪽을 돌려주고, 여기 계기판에 보시면 이쪽에 예열 버튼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코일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게 꺼지고 난 이후에 시동을 걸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시동이 켜집니다. 시동이 켜진 이후에는 봄, 가을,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한 2, 3분 정도 예열을 한 상태에서 예열을 하고 나서 가동을 해주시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5분 정도를 예열한 상태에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트랙터 자체가 이제 보통 유압으로 많이 작동하기 때문에 기계가 어느 정도 워밍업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기계가 원활하게 작동되니까, 지금은 봄이니까 한 2, 3분 정도 예열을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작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할 때 이제 시동이 걸렸으니까 우선은 전후진 레버를 이제 이거 중립된 상태에서 전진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옆에 부속 레버는 작업기에 따라 가지고 보통은 부속 레버는 처음 작업, 로타리를 처음 작업할 때는 요거를 저속으로 하고요. 주 변속 레버를 2단으로 정도 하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 변속 레버 2단, 부변속 레버는 저속으로 해가지고 한번 갈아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갈 때는 주 변속 레버는 2단으로 하고 부변속은 B로 해가지고 하면 충분히 트랙터 로터리 작업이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터리 작업을 하기 전에 이 밑에 로터리 로터리 날을 내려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거 컨트롤러로 내려줍니다. 천천히 내려서 올리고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주면 작업이 됩니다. 내려서 그리고 PTO를 돌려서 천천히 이제 전진하시면 됩니다. PTO를 여기 PTO 요거를 오른쪽을 돌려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작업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작업을 하기 전에 이 RPM을 좀 높여야 됩니다. 여기 아까 고정식 토끼하고 거북이 그림이 있는 이 고정식 엑셀 레버를 RPM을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한 1700 정도로 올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걸로 이렇게 올려서 1700 정도로 맞추고 작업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이 운전석 좌측 아래쪽에 보면 44D 해가지고 사륜구동 레버가 있는데요. 일반 주행을 할 때는 그냥 이륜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로타리 작업을 할 때는 사륜으로 꼭 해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PTO 이제 마력수 조정하는 레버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보시면 560, 780, 1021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에 그 로타리 틀 때는 560에 해가지고 한번 로타리 트시고, 두 번째 할 때는 780 정도 해가지고 로타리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 할 때는 그 밑에 쪽으로 하시면 되고, 모든 농기계가 다 똑같겠지만 농기계 작업도 중요한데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작업을 하실 때는 복장은 되도록이면 좀 타이트한 복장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옷이 좀 펄럭펄럭하면 이 기계 레버 같은 데 걸려 가지고 오작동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타이트한 옷을 입고, 작업화 같은 경우에는 장화나 아니면 작업화를 신고 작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연료가 충분한지 먼저 확인하시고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 연료를 충분하게 안 하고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중간에 연료가 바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풀로 채워 가지고 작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동 걸기 전에는 중립 N으로 조정해서 그 시동을 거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경사진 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턴을 할 때 이렇게 커브를 돌 때 너무 급하게 도시지 말고 천천히 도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경사지에서 급하게 돌면 이 트랙터가 전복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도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작업이 신속하고 빠르면 좋겠지만 트랙터 같은 경우에 위험한 작업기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천천히 처음에는 좀 연습을 많이 해 가지고 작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천하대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